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디톡쇼 제 십오 회. 아, 벌써 십오 회.
그러니까 어휴, 일주일에 한 번 십오 주야.
뭐, 한, 그렇게 따지면 한여름에, 한여름에 한 것 같은데, 거진.
네, 네 달 한 거야, 네 달. 한 주 쉬었으니까. 그러니까.
거진 한여름 막, 막 여기서 모기 잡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추워가지고. 어, 지금 십오 회 주제는 은근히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는데 잘 모르는 도장면 정리 쪽으로 한번 가볼까 해요. 도장면 정리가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가장 흔하게 대답하는 게 뭐 페클, 페인트 클렌징.
그쵸, 댓글.
그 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봤을 때는 뭐 제일 처음에 그냥 진짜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뭐 타르 제거, 철분 제거, 광택 내기 전에 하는 뭐 claybar 하는 클레잉, 스프레이로 돼가지고 왁스 하는 그 한 다섯 가지 정도로 크게 볼 수 있는데, 여기부터 뭐 하나하나 이렇게 좀 보자면은 어 쉽게 할 수 있는 타르 제거?
다르죠. 예. 철분 제거. 클레이바. 예. 그쵸. 타르 제거제 거의 안 해요. 거의 안 하는데 사실은 예, 가끔 가끔 가다.
하긴 하지. 근데 약간 필 받, 필 받을 때, 아니 아무 일 없을 때.
예, 가끔 가다. 근데 근데 왜 그러냐면 이게 안 보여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세차를 매주 하다 보면 타르가 거의 없어요.
<laughs> 음.
그리고 왁스 잘 해놓으면은 그냥 그 세차에 씻겨나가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타르 제거는 거의 일 년에 한 번도 안 하는 것 같은데요.
진 사장님은 그 해요? 타르 제거?
안 해요.
검은 차잖아요. 진짜 안 보일 텐데.
클레이, 클레이만 해요. 클레이.
클레이는 해요?
클레이를 해요?
예.
근데 클레이 하면은 좀 장기수 같은 거 그러면 어떻게 하세요?
어쩔 수 없죠. 그래도 표면이 거친 것보다.
아, 그래요?
아, 이 또 이분은 또 왁스 테스트 하셔야 되니까
네.
아, 그냥 퓨어한, 완전 퓨어한 상태.
타르가 있는 데서 본인 블루믹스 왁스 테스트를 할 수가 없잖아.
예.
그러니까 그냥 물리적으로 밀어내버리고 그냥 작업을 하시고 그, 그런 거죠.
아,
그죠. 광, 그 광택에서는 어차피 기스는 어느 정도 감춰지니까.
예, 예, 예.
예.
그 다음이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 철분 제거.
철분 제거. 철분 제거 그냥 뿌리면 되니까.
철분 제거.
예.
철분 제거 자주 하지 않아? 도장면에? 자주 안 하나?
아, 전 거의 안 해요. 철분 제거는 더, 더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 나는, 나는 자주 하는 편이긴 한데.
전 절대 안 해요.
아, 철, 아, 철분 제거 아니고 냄새 때문에?
<laughs> 네. 네, 저희 제품도 아예 없애버렸잖아요.
아, 아, 그래요?
음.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세차를 자주 하면 별로 없어요, 철분.
네, 도장에 별로 없어요.
예.
음.
반응 보기가 힘들어요.
예, 맞아요. 근데 전에 한번 보니까 공단에 계신 분들은 조금 자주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냥 철비, 그냥 쇠비, 쇠비.
예, 예. 쇠비, 그냥 <laughs> 쇠비가 내리니까 거의 자주 하시더라고요.
<laughs> 쇠비가 내리는 거고. 어. 그 타르 제거제로 안 나가는 것들은 얘가 철분일 가능성도 있는 거니까 타르 제거하고 철분 제거하는데, 사실상 이제 이 두 가지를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게, 그러니까 아까 잠깐 얘기했던 이거잖아요.
그분들은. 그렇죠. 예. 클레이바죠.
클레이.
클레이바.
클레이바인데,
이게 이렇게 진흙처럼 생겼어요. 진흙, claybar 말 그대로 진흙 반데 얘들이 등급이 있어요. 그 울트라 파인, 뭐 파인 이렇게 해가지고 어, 슈퍼 파인도 있고.
음, 뭐 슈퍼 파인도 있고 뭐 그냥 위로 가면 뭐야?
근데 아, 뭐, 아, 하드.
미디움이랑 하드인가?
그, 근데 걔, 걔네 거친 애들은 진짜 큰일 나요, 정말.
큰일 났다.
돌, 돌 아니야, 돌?
<laughs> 돌 그냥 차에 문지르는 순간 그냥 기스야, 그냥.
근데 그런 용도가 있는 것 같아.
예.
그래서 약간 파인이나 약간 좀 밑에 등급 울트라 파인 얘네들은 진짜 이제 경미한 그 거칠거림?
예. 울트라 파인 써야 돼요, 울트라 파인. 예. 예. 예.
그 정도일 때 쓰는데 하드를 쓰는 용도가 있는 게 칠 날린 거죠. 칠 날린 거.
아, 아, 그, 예, 예.
페인트 도색하다가 도색 칠 날려가지고 있는 거, 그거는 광택으로 날리려고 그래도 은근히 스트레스인데 슈퍼 하드나 하드로 문지르면 <laughs> 기스는 엄청나게 나는데 걔네들은 싹 다 딱 그 클레이바에 페인트 색깔이 묻어나오니까.
그, 아, 안 날라가. 진짜 힘들어. 예. 그, 예, 닦여 나가긴 하는구나. 아. 아, 이게 그냥 쓰는 게 아니고, 요 조금 떼내가지고 이렇게 널쩍하게 한 오백 원짜리 동전? 그 정도 크기를 한 다음에 비눗물을 엄청 뿌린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렇게 문질러야 돼요. 그냥 문지르면 바로 기스예요, 그냥.
보통은 이제 요즘에는 이제 또 이제 제조사에서 그 luber를 만들어서 lubricant를 해서 걔네들을 쓰면, 근데 걔네들을 쓰면 확실히 기스가 좀 덜 하는데, 근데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클랭 다음에 광택을 낼 건데
아, 루버, 예, 예, 예. 아,
네.
그 순서상 얘가 뭐 그렇게 크게 뭐 그거 하나?
그렇죠. 예, 예.
왜냐면은 그 카샴푸로 해도 어느 정도 윤활력 있고 큐디로도 하잖아.
예.
슬릭 가면은 어 큐디로도 하고.
예, 큐디, 아니, 큐디로도 하는데, 그래도 그 큐디는 아깝잖아. 아깝잖아. 돈 아깝잖아. 그러니까 이게 그냥 카샴푸물 해가지고.
어 큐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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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에 타요. <laughs> 일 대 한 이 정도로.
<laughs> 아니, 그래도, 아니, 물에 타도 이게 그 카샴푸가 훨씬 더 미끌거리니까.
카샴푸가 제일 나아.
예. 문지르다 보면 여기 때가 이렇게 묻어요. 그러면 이거를 접었다 펴, 다시 접어가지고 이 때를 감춘 다음에 다시 펴가지고 또 문지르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사실 이게 좀 귀찮아요.
응.
되게 귀찮은데, 그래서 나온 게 이런 거예요.
그,
이게 타월에 이렇게 여기 클레이바가 붙어 있어요.
음.
그래서
근데 이게 어디에서 맨 처음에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이게 어느 순간 갑자기 나왔어.
예.
뭐 이런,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내가 알기로는 중, 중국 쪽에서 먼저 건너온 걸로 아는데 금액은 훨씬 더 비싼데 너무 편하니까.
중국에서, 예.
왜냐, 왜냐면은 claybar는 반 접어서 얘 해줘야 되는데 얘는 그냥 문지르고 물로 한번 헹궈가지고 또 닦아주고 하면 되니까.
근데 작업성이 훨씬 편하니까. 이거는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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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헹구고, 예, 예.
근데 내가 볼 땐 얘 하드야. 한 삼천만, 삼천만 기스 정도 나.
<laughs> 짝짝 나가? 짝짝 나가? <laughs> 짝짝 나가?
삼천만 기스 정도 나서 무조건 얘 문지르면은 광택을 내야 되고, 어, 폴리싱 해야 되는 거고.
어. 폴리싱. 어.
클레바의 장점은 타, 타르 철부 외에 다른 오염물들도, 어, 그런 것들도 다 한 방에 제거할 수 있는
그쵸. 약간 좀 눌러붙는 애들도, 예.
가장 확실한.
강력한, 어, 확실한, 확실한데 이제 데미지를 동반한다는 점.
데미지가 좀 있죠. 데미지가. 예, 데미지가 좀 있죠.
어.
예.
다음으로는 이제 페인트 클렌징이 있는데, 페인트 클렌징을 하는 게, 어, 왁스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페인트 클렌징을 하는 게 좋다, 안 하는 게 좋다?
저는 페인트 클렌징을 안 해요.
아예
네.
아예 안 하세요?
네. 아니면은 세정제 쪽에서 세정을 하거나 오염된 거면,
예.
세차를?
그리고 예.
세차를 하고.
그리고 기름때나 왁스때가 같은 경우에는 wax off 용제 사용해서 제거를 하고,
예.
아, 아.
네. 아니면 네, 페인트 클렌징 자체를 안 써요.
페인트 클렌징은 안 써요? 저 블루믹스 페인트 클렌징 없나?
없어요.
아, 근데 도장면에 그 왁스 때 말고서라도 그냥
어.
그때는 에이피씨나 다른 걸로 사용을 하죠.
그 좀, 아, 다른 걸로 그냥 그렇게.
예. 예. 경우
근데 페인트 클렌저가 가장 손쉽게 접할 수 있는 제품들이잖아요. 요즘에는 제품도 엄청 많잖아요. 처, 저 처음에 할 때는 그 크림 타입의 페인트 클렌저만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만 썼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물기 있는 상태에서 쓰는 거, 그 뭐 스팽글 페인트 클렌저 같은 경우,
네.
아, 아, 건, 아니, 습식, 습식.
네, 습식, 습식 페인트 클렌저도 있고, 그 다음에 스프레이식으로 나온 것도 있어요. 케미칼 가이에서 스프레이식으로 나온 것도 있고, 그 크림 예전보다는 조금 종류들이 좀 다양해지고 좀 그 성능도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음, 스프레이식으로. 음.
옛날 것들보다.
그러니까 도장면 정리 자체를 많이 안 하는 추세? 네. 굳이 이제 안 건드는 추세?
근데 사실은 저는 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그 페인트 클렌저 해주는 게 저는 좋다고 보거든요. 왜냐면은 이 도장면 자체에 침착되어 있는 때들이 그 샴푸로 제거가 안 돼요.
전처리에서 모든 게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페클이든 뭐 claybar든 되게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예. 예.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 왁스 도포할 때 사각사각 하신다는 분들은 무조건 해야 될 텐데.
그쵸.
<laughs>
<laughs>
사각사각 하면 클레이바 해야 돼. <laughs> 사각사각 하면은.
맞아, 맞아. 이렇게 스켰는데 모래 느낌 나면
네.
피디님
<laughs> 아, 좀 해요, 좀.
아, 진짜로?
아, 이제 클레이바.
타입A 쓰시고 사각사각 하셨다 그러는 거예요.
아니, 나 피디님이 저한테 그 스프레이 팩을 추천해줬는데 그거 나 알려줬잖아요.
아.
그거 안 쓰는 거야?
대답 안 해. 대답 안 하는 거야.
<laughs>
본인도 안, 안 해보고.
페크를 하면은 도장면이 맨질맨질해요. 그, 그 사각사각하는 뭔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치.
이게 수액이 굳어졌든 아니면은 뭐 다른 게 올라와서 굳어졌든 간에 뭔가,
네, 맞아요.
먼지 때, 때, 때.
예. 근데 이게 사각사각은 거의 수액일 가능성이 높아요.
때야, 때. 대부분 다 때. 응.
수액.
그 약간 사람으로 따지면 그런 거야. 이렇게 팔꿈치 허해지는 거죠. <laughs> 지금, 지금 차가 그렇다니까 여기 허해, 지금.
예, 그지. 그지. 거기다 로션만 계속 발라주세요.
<laughs> 이러면 말하는 거야. 한번 밀어야 돼, 이렇게 살짝 뜨거운 물 해가지고. 아, 물론 이제 뭐 밀면은 더 심해진다고 하는데, 아, 그래도 밀 때 밀어야지. <laughs> 여기가 시커멓게 됐는데 본인만 모르는 거지.
아, 때타올로 좀 밀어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도장면 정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럼 피부, 자동차도 피부라고 하는데 여자들도 보면은 이제 피부 관리 해가지고 화장품 바르고 하면 더 잘 먹는다 그러잖아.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왁스도 마찬가지로 도장면이 잘 되면은 왁스도 잘 먹고,
맞아요.
네.
이 리뷰 같은 것도 보면은 도장면 정리를 한 이제 베이스랑 아닌 베이스랑 비교해 보면 일단 다른 건 모르겠는데 지속적인 부분에서는
예, 예, 맞아요.
네.
확실히 차이가 나더라고.
맞아요.
그러면은 저기 진 사장님 차 최근에 도장면 정리 언제 했어요?
저 두 달 됐어요.
두 달 정도?
예, 이번에 또
너 한 얼마 정도 했어?
저는 한 몇 주?
몇 주?
한 이, 삼 주? 예.
나는 한 일 년 된 것 같은데. <laughs> 하여간 이렇게 도장면 정리 한 크게 다섯 가지 종류 정도를 알아봤고요. 어, 그냥 내 생각인데 다음번에는 이 도장면 정리를 한번 해보는 게 어떠나.
어.
폴리싱 쳐주나?
어?
폴리싱 쳐주나? 클레이바 하면?
아니 뭐 클레바는 빼고. <laughs> 빼고 해야지. 클레이바. 아니 멀쩡한 차에다 클레이를 왜 대? <laughs>
부, 부분만이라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 아, 그럼 진사님 차 갖고 들어와요.
부분만이라도?
<laughs> 자, 그럼 일단은 이렇게 도장면 정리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다고 느껴지시면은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재미없으면은 이거 좀 누르지 마. 이거, 이거, 이거 보면 가슴이 아파가지고 이거 누르시는 분들 가끔 뭐 많지는 않아.
아니, 아니 이거 누르다가 잘못 누르셨겠지.
그래, 잘못 누르셨을 거야. 구독을 하시면은 어, 이벤트가 있대요. 우리도 모르는 이벤트.
언제 하죠?
나는, 난 디톡쇼를 보고 알았어. 보고, 어? 이런 게 있어. 나도 구독을 눌렀어. <laughs> 그래서 진짜 뭔가 게릴라로 갑자기 그 이벤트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을 눌러주시고, 저희가 또 그리고 방송이 매주 금요일 날 여섯 시에 업로드를 해요. 피디님이 하시는데, 어, 상황에 따라서 또 이게 또 인원수가 어느 정도 뭐 좀 있다 보니까 약속이 안 맞거나 이러면은 금요일 날 안 올라올 때도 있어요. 한 번인가 있었던 것 같아요. 한 번. 한 번 있었는데, 그래도 웬만하면은 이제 매주 금요일 날 여섯 시에는 무조건 업로드를 하는 걸로 목표를 삼고 있고요. 어, 또 뭐 하시고 싶은 얘기 개인적으로.
없습니다.
또 뭐, 뭐 나만 할 얘기.
저도 뭐 딱히.
<laughs> 자, 그럼 십오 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